지난번에 황제가 황건적을 막으려고 의병을 모집했잖아. 각지에서는 방을 붙여 의병을 모집하기 시작했어. 유주의 작은 마을 탁현, 한낮의 시장, 한 남자가 벽에 붙은 방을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어. 그는 두 귀가 어깨에 드리울 정도로 크고 양손이 무릎 아래에 닿을 만큼 길었어. 비록 짚신을 팔며 근근히 살아가고 있지만 사실 그는 한나라 황실의 후손이야. 그는 방을 보며 길게 한숨을 쉬었어. 그때 우렁찬 목소리가 들려.
대장부가 나라를 위해 힘을 내지 않고 어찌 탄식을 하시오?
돌아보니 키가 여덟 척에 표범 머리, 호랑이 수염을 한 남자가 있었어. 그에게 누구인지 묻자.
나는 성이 장씨이고 이름은 비, 자는 익덕이오. 전하 혹을 사귀기를 좋아하는데 마침 공이 탄식을 하기에 물은 것이오.
그러자 한숨을 쉰 남자가 말했어.
나는 성은 유씨요. 이름은 비, 자는 현덕이요. 본래 한실의 종친이나 황건적을 깨트려 백성을 구할 힘이 없어 한스러워 그러.
장비가 말했어.
저에게 재산이 좀 있으니 군사를 모아 큰 일을 함께 함이 어떠시오?
두 사람은 술집에 들어가 술잔을 기울였어. 그때 거한이 술집에 들어왔는데
술을 주게. 얼른 마시고 군에 들어가야 하니까.
키가 아홉 척, 붉은 대추빛 얼굴에 길고 풍성한 수염, 한눈에 봐도 비범한 기세를 가진 남자였어. 유비가 다가가 그를 맞아 한자리에 앉았어.
내 성은 관씨이고 이름은 우, 자는 운장입니다. 사람들을 괴롭히는 자를 죽이고 도피한 지 오, 육 년이요. 황건적을 소탕하기 위해 군에 들어가려 합니다.
이렇게 세 사람은 한 뜻을 품고 한자리에 모이게 된 거지. 장비가 말했어.
우리 집 뒤에 복숭아밭이 있는데 꽃이 만발이오. 내일 그곳에서 천지신명께 고하고 의형제를 맺읍시다.
그래서 세 사람은 복숭아밭에서 술을 올리고 맹세를 했어.
같은 날 태어나진 못했으나 같은 날 죽기를 원하노라.
의형제가 된 세 사람은 유비가 첫째, 관우가 둘째, 그리고 장비가 막내가 되었어. 이게 바로 삼국지 운명의 시작, 도원결의야. 다음엔? 이제 진짜 전쟁이 시작되지. 기다려봐.